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농부입니다. 오늘 영상은 생강에 대한 영상인데요. 장마하고 태풍이 지나간 뒤로 아마 요즘 많이 고온 다습하면서 생강을 재배하신 농가에서는 생강이 좀 자라는데 생강을 키우는데 어려움을 좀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도 지금 생강을 심고 생강에 지금 무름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가서 많이 방제를 좀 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은 그 방제를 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즘 생강의 무름병이나 뿌리썩음병 때문에 방제를 많이 하시죠? 뿐만 아니라 비가 많이 오고 습한 날씨 탓에 나방과 같은 벌레들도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살충, 살균제를 사용하실 텐데요. 이런 농약을 사용하신 다음에 여기에 더해서 사용하시면 좋은 것이 바로 이 커피 찌꺼기입니다. 커피는 우리 사람에게는 그 향이 은은하게 느껴지지만 벌레들은 결코 좋아하는 냄새가 아닙니다. 그래서 고추밭이나 오이, 가지 등의 텃밭의 비료나 거름으로 커피 찌꺼기를 사용하시는데요. 바로 생강밭에도 이 커피 찌꺼기를 사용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생강의 무름병이나 뿌리썩음병에도 혹시 효과가 있다는 자료가 있는지 찾아보았는데요. 이렇게 무름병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의 연구 자료와 커피의 에탄올 추출물이 항균 작용을 한다는 부분까지는 찾았는데요. 커피가 무름병이나 뿌리썩음병 효과에 효과가 있다는 직접적인 내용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강밭에 무름병이 생기거나 하면 이 커피 찌꺼기를 뿌려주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벌레 퇴치뿐만 아니라 살균에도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커피 찌꺼기는 그 자체로 살충 살균제의 역할을 충분히 한다기보다는요. 농약을 살포해 주었지만 그 효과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 추가적인 효과를 높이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미 농약에 대한 내성이 생겼거나 농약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땅이 산성화된 경우에는 계속해서 농약을 사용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이 커피 찌꺼기를 사용하면 파밤나방이나 유화명충 나방과 같은 벌레들의 기피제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곰팡이균과 같은 것들도 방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생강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생강밭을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뒤쪽으로 무름병이 좀 심하게 왔어요. 저희도 올해 장마하고 그리고 태풍으로 인해서 연일 많은 비가 내리고 날씨도 상당히 덥다 보니까 고온 다습한 기후 때문에 무름병이 좀 심하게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커피 찌꺼기를 뿌리기 전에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런 약제로 1차 방제를 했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면 아마 많이 사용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여기 보시는 이 명작이라는 제품은 뿌리썩음병, 생강의 뿌리썩음병에 사용을 하는 약제입니다. 뿌리썩음병에 사용을 하는 건데요. 대부분의 약제들은 경엽 처리가 기본인데 생강의 뿌리썩음병 같은 경우는 관주 처리를 해줘야지 됩니다. 왜냐하면 뿌리썩음병은 말 그대로 생강의 뿌리에서 바이러스가 발생을 해서 뿌리부터 이제 고사가 되어서 생강이 죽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잎에는 바이러스가 없기 때문에 뿌리썩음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주를 해서 땅속에 있는 바이러스를 직접 죽이도록 하게 되어 있는데요. 아마 이 명작이라는 제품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마 리도밀이라는 제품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리도밀이라는 제품도 있고 리도밀 동골드라는 제품도 있습니다. 약간 차이를 설명을 해드리면 리도밀이라는 제품은 물에 희석을 해서 이제 관주 처리를 해서 생강밭을 주는 거라면 리도밀 동이라고 되어 있는 제품은 손으로 직접 밭에 뿌려줄 수가 있습니다. 잠시 뒤에 제가 커피 찌꺼기를 생강밭에 이제 뿌려주는 작업을 하게 될 텐데요. 그와 유사하게 직접 생강밭에다가 뿌려주고 스프링클러로 물을 이제 퍼주게 되면 그대로 땅속에 스며들게 됩니다. 그래서 뿌리썩음병을 방제를 하거나 처치를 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요즘 무름병이나 뿌리썩음병에 대한 방제를 많이 하실 텐데요. 저희도 뿌리썩음병으로 저희는 이 명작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은 무름병인데요. 무름병은 저희는 이제 돌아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 번은 젠토마이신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해서 주고 있고요. 또 한 번은 이 한눈에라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모두 무름병에 사용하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품을 계속 쓰시는 것보다 저희도 이제 번갈아 가면서 무름병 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아마 나방에 대한 방제도 많이 하셔야 될 텐데요. 지금 뒤에 보시는 정도만큼 아마 대부분 생강이 자랐을 텐데 지금 정도면 거세미 나방약은 이제 거의 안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거세미 나방은 생강이 땅속에서 갓 올라오기 시작할 때 그때 그 연하게 올라오는 그 줄기를 잘라먹는 녀석들이고, 지금 정도의 굵기로 올라오면 거세미 나방이 줄기를 자르기에는 좀 많이 튼튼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세미 나방이라기보다는 파밤 나방이나 이화명 나방을 대한 아마 방제를 하시면서, 이런 것들은 잎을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잎을 갉아먹지 못하도록 하는 방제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재들을 사용을 해서 방제를 해 주시고요. 거기에 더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커피 찌꺼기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커피 찌꺼기를 좀 가져왔는데요. 이 통으로 한번 이 커피 찌꺼기를 담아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찌꺼기를 활용해 생강밭에 병충해 방제 효과를 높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편안하고 행복한 날들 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